근데 최고의 인정, 최고의 눈빛은 존재를 봐주는 눈빛이래요. 미국에서요, 마마가 저녁에 어떤 마을에 돌아서 아이들이 다 죽었대요. 그래서 어떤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도 이제 얼굴에 열꽃이 펴서 엄마가 어차피 이제 다 죽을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파줬답니다. 이게 나중에 흉이 생기길래. 근데 그 아이가 안 죽고 살았어요. 근데 이게 얼굴 전체에 이렇게 그게 생긴 거예요, 흉이요. 이 여자분들은 이제 얼굴에 조그만한 것만 있어도 되게 스트레스인데 어린 아이가 이게 전부 생긴 거예요. 그리고는 드디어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 마을에 초등학교를 갔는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. 애들이 이제 흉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. 아, 이 귀신아, 이 귀신아, 저 얼굴 봐, 귀신아. 그랬더니 애가 막 울고 온 거예요. 엄마, 애들이 나보고 귀신이래. 그랬더니 엄마가 그랬어요. 언젠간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단다. 넌 지금부터 엄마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라. 어렸을 적에 이 마을에 전염병이 돌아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죽었어. 특별히 어린아이들이. 근데 하나님이 너만 살려주셨대. 그래서 네가 아주 특별한 애인데 네가 그걸 잊어버릴까 봐 늘 보면은 금방 확인할 수 있도록 얼굴에다가 사인을 주신 거야. 그러니까 넌 나중에 커가지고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돼야 된다. 너만 위해서 살지 말고. 그래서 이름을 이제 그레이스로 바꿨어요. 그레이스라는 뜻이 한국말로 하면 은혜인데 이 말의 뜻이 갚을 수 없는 선물이라는 뜻이래요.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은 갚을 수 없는 선물이잖아요. 내가 어떻게 갚을 수 없는 그 선물을 받은 거잖아요. 그리고는 이 아이가 너무 자존감이 좋게 성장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자존감이라는 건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래요. 근데 자존심은 내가 잘났다는 마음이죠. 내가 성과를 잘 내고 얼굴이 예쁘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되게 많이 사랑을 받고 TV에 자주 나오고 여유만만하고 아침마당을 3번씩 해서 6번을 했는데요. 이제 그러고 나서 몇 달이 지났잖아요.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러기 시작한 거예요. 왜 텔레비 안 나와요? 왜 텔레비 안 나와요? 저는 기업에서 계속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사람들은 TV에 나와야만 저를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때 두 가지를 알았어요. 첫 번째, 만약 제가 자존감이 좋지 않다면 TV 6번 한 것 때문에 저는 왜 TV 안 나와요라는 말에 되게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더라고요. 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TV 안 나온다고 나 활동을 안 하는 게 아닌데. 그런데 제가 그냥 자존감이 좋으니까 그걸 유머로 받아 넘기더라고요. 아, 이제 저기 아침 방송은 그만하고요. 저 성인 방송 하려고요. <laughs> 그랬더니 그런 걸 그냥 웃어 넘겼어요.
예.
그런데 이제 그거를 저희가 못 넘길 때가 있는 거죠. 사람이 살다가 성과를 잘 내다가 안 낼 때가 있잖아요. 여기저기서 엄청 불러주다가 안 불러줄 때가 있잖아요.
근데 이제 그러면은 자존심이 상할 수 있는데 그때 자존감이 좋았던 그 그레이스라는 아이가 왜 그렇게 됐냐면 부모의 그 이야기인 거예요. 똑같은 상황 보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엄마가 대처하는 방식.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하버드 대학의 로스쿨에 들어갔어요.
이야.
그랬는데 이제 공부를 너무 잘하고 파티가 할 때가 되니까 본인이 남자에게 이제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. 마음에 들면. 이렇게 파티 한번 같이 가시겠습니까? 그랬더니 이제 그 남자가 얼굴 보더니 야, 꺼져. 어디서 이게. 그랬더니 제가 이런 상황이 벌어질 줄 알았거든요. 제가 제 얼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필요 없다고 가라고. 그래가지고 근데 이 그레이스라는 친구가 기죽지가 않는 거예요. 또 가서 또 제시를 하는 거예요. 저기 제가 저 파트너로 같이 가고 싶거든요. 아, 네 얼굴 좀 보라고. 지금 몸이 장난이 심하다고. 막 얼굴에 질서 어긋났다고. 막 이러는데도 아니요, 제가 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왜 그런지. 그리고는 이 남자가 가만히 보니까 하버드 대학 로스쿨에 전 세계의 권력과 힘과 지식에 있는 그 부모님의 자식들이 되게 많더래요. 근데 열등감이 아주 깊더랍니다. 그러니까 다 예뻐 보이는데 남들은 다 예뻐 보이는데 자기는 자기 코가 조금 낮다. 뭐 자기는 왼쪽 어깨가 살짝 내려앉았다. 피부가 거칠다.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엔 너무 이쁘고 너무 좋은 환경인데 그거 가지고 너무 사람이 예민한 거예요. 근데 이 그레이스라는 친구는 자기가 그렇게 외적인 수치를 줬는데도 그게 굽히지가 않고 얼굴에 그 기운이 있는 거예요. 좋은 기운. 그래서 결국 둘이 결혼을 합니다.
이야.
남자는 상원의원이 되고 여자는 하원의원이 되죠. 이게 이제 실제 있었던 미국에서 일인데요. 아, 그런 걸 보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그거인 것 같아요. 여기 살아도 좋고 여기 살아도 좋지만 부모님이 그리고 사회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반응을 해줬느냐. 그거에 따라서 또 아주 건강한 자존감을 가져서 아주 좋은 소통의 능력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이 있고 설령 여기 살았다고 해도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.
아.